반갑습니다. 네, 저는 양정숙 어머니의 아들 김세진이라고 합니다.
대단하다.
반갑습니다.
어,
세상에나.
네, 어머니가 앞에서 너무 이제 저희의 과거의 <laughs> 이야기를 잘 얘기해 주셔가지고 저를 너무 멋있게 소개를 해주셔가지고 제가 지금부터 어떤 말을 해야 될지 굉장히 좀 떨리는데, 제가 오늘 오면서 계속 기도를 했었거든요.
와, 와,
멋있는 강연이 아니라 정말 전심을 다한 간증이 되게 해주세요 라는 마음으로 오늘 이 자리에 왔고요. 어머니의 말씀대로 저는 의족을 가지고 이제 다양한 도전을 했고, 그 이후에 마지막으로 이제 올림픽을 마무리를 하면서 수영선수를 은퇴를 했습니다. 그리고 은퇴를 하는 그 날에 울었어요.
주여,
막 통쾌하고 나 해냈다 해서 운 게 아니라 서러워서 울었어요.
아버지,
지난 십일 년 동안에 그거 하나 바라보고 살아왔는데 너무 모든 게 물거품이 돼버린 것 같은 거예요.
주여.
그리고 제가 처음 올림픽을 준비했었을 당시에 올림픽을 못 나가서 두 번째로 준비한 올림픽이었었거든요.
소리, 야, 저러네.
음, 의족,
근데 그때 당시에 한국 사람들이, 많은 사람들이 저희를 보면서 응원할게, 축복할게, 너니까 할 수 있어, 너라서 할 수 있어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, 제가 올림픽을 못 나갔을 때 그 모든 사랑이 비난으로 돌아왔었습니다.
주여,
그래서 매일 밤 베란다를 내려다보면서 생각을 했었어요. 여기서 뛰어내리면 많이 아플까? 세상에서 나를 기억해주는 사람도 없고 더 이상 사랑해줄 사람도 없는 것 같은 거예요. 그래서 하루는 집에서 계속 이렇게 우울증처럼 빠져있다가 도저히 안 되겠는 거예요. 그래서 결심을 해서 이제 부모님한테 소리를 쳤죠. 나 죽을 거다. 그러면서 이제 뛰어내리겠다고 베란다로 성큼성큼 걸어갔는데, 저는 저희 누나가 아까 어머니가 이야기하셨던 것처럼 이제 네 가지가 없다고 하셨잖아요. 근데 저한테 있어서는 누나는 거의 이제 형 같은, <laughs> 그리고 아빠 같은 존재였어요. 근데 저는 그런 누나는 나를 말려주겠지, 저 튼튼한 몸으로 나를 붙잡아주겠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, 누나가 성큼성큼 저보다 먼저 걸어가지고 방충망을 열어주더라고요. 제 마지막 자존심이었는데, 내가 이게 있어서 조금은 버틸만한데, 그러면서 뛰어내려 라고 하더라고요.
응,
근데 그때 미안하다고 하고 잘못했다고 이제 울면서 돌아왔어요. 근데 어떻게 보면 누나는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. 얘가 죽고 싶다는 게 아니라 정말 죽을 만큼 힘들다라는 거. 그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누나도 믿고 그 행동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. 그런 가족이 있었기 때문에 저는 참 얼굴에 그늘이 없죠. 네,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더라고요. 너무 그늘 없이 자라서 마냥 좋은 엄마, 되게 부유한 가정에서 자란 것 같다고.
응,
근데 저희는 그늘이 없는 이유가 참 셋이서 마주보면서
주여.